백제 궁중기악 보존회에서 주관하는 백제 궁중기악 시연이 열렸습니다. 제십칠 회 충남 장애인 합동결혼식이 열렸습니다. 공주시가 유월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 보훈단체장 초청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ARS 간편납부 시스템 개통 시연회가 열렸습니다. 흥미진진 공주시정뉴스 시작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주시의 흥미진진한 뉴스를 전해드리는 공주뉴스입니다. 지난 삼십 일 공주 문예회관 대공연장에서 백제 궁중기악 시연이 열렸습니다. 백제시대 무형유산을 공주시의 대표적인 관광자원으로 육성시키기 위해 추진한 이번 시연은 백제 오 기를 바탕으로 구성한 옴니버스 형식의 창작공연인데요. 백제시대 공주에 살던 공덕이 병을 얻게 된 어머니를 지극정성으로 보살펴 그 효행이 널리 알려지게 된다는 내용으로 공주지역 대학교수, 시민, 학생 등 삼십여 명의 지역 주민이 참여해 만들어진 공연입니다. 공주시는 공연의 완성도, 관람객들의 호응도 등을 살펴 궁중기악을 상설공연으로 발전시키고 오는 구월 이십사일부터 개최되는 제육십이 회 백제문화제 기간에도 공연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지난 삼십일 일 공주시 백제체육관에서 제십칠 회 충청남도 장애인 합동결혼식이 열렸습니다. 충남지체장애인협회 주최로 열린 이날 합동결혼식은 안희정 충남도지사와 오시덕 공주시장, 장애인, 자원봉사자 등 삼천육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성대하게 치러졌는데요. 이번 합동결혼식은 신랑 신부 입장과 혼인서약 등으로 진행됐으며 그동안 어려운 생활 형편으로 결혼식을 올리지 못한 장애인 부부 서른한 쌍이 화촉을 밝히며 백년해로를 기약했습니다. 한편 장애인 합동결혼식은 지역 내 장애인의 사회 적응을 돕고 장애에 대한 편견을 없애기 위해 마련된 행사로 지난 이천 년부터 개최되고 있습니다. 공주시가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 보훈단체장을 초청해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지난 일 일 공주시청 중회의실에서 전몰군경 유족회, 상이군경회 등 아홉 개 보훈단체장과 모범 보훈가족 열일곱 명을 초청해 오시덕 공주시장과의 간담회를 개최했는데요. 이번 간담회에서는 모범 보훈가족에게 표창패를 수여하고 따뜻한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등 예우와 격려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히 공주시는 순국선열의 고귀한 정신을 기리는 다채로운 행사 계획을 수립하고 시민과 보훈가족이 함께하는 추모와 감사 행사를 거행한다는 계획입니다. 지난 일 일 공주시청 중회의실에서 ARS 간편납부 시스템 개통 시연회가 열렸습니다.
공주시는 연중 아무 때나 전화 한 통으로 지방세와 세외 수입을 조회하고 납부할 수 있는 ARS 간편납부 시스템 서비스의 시작을 알렸는데요. 유월부터 ARS 안내번호를 통해 현재 납부해야 할 지방세와 세외 수입 금액을 조회하고 실시간으로 납부하는 등 시민 만족의 획기적인 납세 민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공주시는 ARS 간편납부 시스템이 개통되면 납세자의 불편을 해소하는 것은 물론 체납으로 인한 가산금 등 불이익을 받는 것이 줄어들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전해드리는 시정알림 게시판을 끝으로 흥미진진 공주 시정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회에 뵙겠습니다.